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베이비스의 막내 귀여운 아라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네, 이제 바다씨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베이비스 바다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베이비스의 리더 서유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저희가 활동을 한 지는 오래됐는데 우리 새 멤버가 들어온 지 하루 됐어요. 그래서 어제 첫 공연을 하고 오늘 두 번째 공연인데 두 친구 다 걸그룹 출신이어서 실력 짱짱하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첫 곡은 저희 Love Dive로 시작하도록 할 텐데 일단 먼저 여기 보시면 베이비스라고 저희 한글로 이름이 써져 있어요. 인스타에 댄스팀 Babys 혹은 Babys 검색하시면 저희 계정 나오니까 거기에 저희 세 명 다 아이디가 들어있으니까 많이 follow 해주시고 인스타를 통해서 공연 주기 일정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어, 유튜브도 많이 들어와 주세요. <laughs> 그럼 첫 곡 Love Dive 보여드릴게요.